안녕하세요. 십일 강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십일 강은 이제 별에 대해서 나오는 완전 물리 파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계산을 어려워하실 수 있는데, 음, 문제 같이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리는 같다라고 제시가 돼 있고 표면 온도와 최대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 람다 max라는 거는 t분의 일에 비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최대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은 짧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최대 복사 에너지가 세 배가 차이 나거든요. 이게 세 배 길고 세 배 짧죠. 온도는 온도와 이제 반비례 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얘네 둘이 곱을 곱한다면 이 식에서 람다 max 곱하기 t라고 하면 이제 일과 비례한다, 이런 형태의 식이 나오게 되는데, 이 말은 즉 얘는 이제 constant 하다는 거죠. 상수라는 <laughs> 얘기입니다. 너무 너무 어려운 얘기가 되는데, 다시 어쨌든 얘 둘이 곱하면 숫자가 다 같이 나와야 돼요. 얘랑 얘 곱과 기역과 영 점 육의 곱이 같아야 된다. 네, 너무 어려우시면 자, 세 배가 증가해요. 그럼 삼분의 일이 돼야 돼요. 여기가 오천이 돼야 됩니다. 오천. 자, 이건 몰라도 될 것 같고요. 기역은 오천이다. 니은, 광도는 A가 B의 팔십일 배이다. 아, 광도 L이라는 거는 자, L은 사 파이 R제곱 시그마 T 네제곱인데 결국에 상수 다 떼고 나면 R제곱과 T 네제곱에 비례하는 거죠. 근데 반지름과 거리가 같다. R이 같구나. 신경 안 써도 되고 T만 따집시다. A가 B보다 T가 세 배 높아요. 삼의 사 승을 하면 팔십일이라는 값이 나오죠. 니은도 맞습니다. 디귿, 지구에서 관측하면 A가 B보다 밝게 보인다. 자, 거리가 같아요. 근데 A가 B보다 광도가 팔십일 배 밝아요. 당연히 밝게 보이죠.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이건 가장 기본 형태의 문제고요. 대부분 문제는 이렇게 나올 텐데 두 번째 문제 같이 볼게요. 이 문제를 왜 가져왔냐면 이 B V라는 이 색지수 값 있잖아요. 이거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서 이 필터를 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색지수라는 거는 결국 이 B 필터를 통과한 양과 V 필터를 통과한 양에 따라 결정이 되죠. 근데 이때 이 B랑 V라는 거는 등급입니다. 등급을 나타내요. 등급.
B등급, V등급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등급이라는 거는 낮으면 낮을수록 밝은 거예요. 절대 등급도 작으면 밝은 것처럼 이 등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A랑 B를 보면요. A 곡선을 보면 B 필터 통과량이 V 필터 통과량보다 많아요. 어떤 게? A가. 그러면 등급은 이게 작고요. 이게 등급이 크게 나와요. V 필터 통과량보다 B 필터 통과량이 더 많으니까 등급은 이렇게 된다고요. 그럼 우리가 B 마이너스 V를 계산할 때 얘는 영보다 작게 나와야겠죠. B는 반대로 돼서 B 마이너스 V가 영보다 크게 될 겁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V 필터 통과량이 많아요. 그렇다는 건 V 등급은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B에서 V 등급을 빼봤자 영보다 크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 다음 여기 점선으로 표시된 거는 아까, 아까 나왔던 람다 max와 같은 거죠. 최대 방출 에너지를 갖는 파장. 그래서 표면 온도는 A가 B의 삼, 이분의 삼 배이다. 자, A 영 점 사, B 영 점 육이에요. 이게 뭐죠? 람다 max 값이죠. T랑 반비례한다 했으니까 얘랑 어떤 숫자가 있으면 이때를 A, B라 했을 때 영 점 사 A가 영 점 육 B랑 같아야 되는 거고요. 그럼 A는 계산하면 이분의 삼 B가 나오죠. A는 이분의 삼 B다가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량적으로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그냥 그러겠지, 느낌이 그러지 하면 안 됩니다. 자, A는 B 필터보다 V 필터를 통과하는 파장 영역의 빛의 양이 많다. B가 많다고요. 니은 틀렸죠? B는 B 필터보다 V 필터로 관측한 등급이 크다. 이것도 틀렸어요. 반대죠. B 등급이 크니까 V를 뺐을 때 영보다 크죠. 이거는 옆으로 넘기면 결국 이렇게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V가 크고 B는 B가 큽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등급과 통과양은 반대예요. 통과양이 많으면 등급은 작아지는 겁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예요. 어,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파장을 통과한다는 거, 특, 아, 이 어떤 특정 파장을 통과한, 필터를 통과한 양을 따져서 그거에 대한 등급으로 환산을 하면 통과한 양이 많을수록 등급은 낮다. 등급은 작을 것이다. 이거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광도계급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광도계급에 대해 좀 취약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광도계급은 외우셔야 돼요. 일! 초고성입니다. 일 에이와 일 비 모두 초고성 맞고요. 초고성, 거성, 이게 점점 이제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거성, 적색 거성 이렇게 하다가 오부터 주계열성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점점 크기가 작아진다는 거. 수, 이 광도 계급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 별의 크기가 작아진다라는 걸 알아두세요. 자, 표면 온도가 같을 때 반지름은 광도 계급이 사인 별이 육인 별보다 크다. 자, 표면 온도가 같을 때 사랑 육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분광형은 표면 온도를 지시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쯤에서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위로 쭉 올리면요. 자, 일직선으로 그어야죠. 자, 위로 쭉 올리면 육이랑 사랑 만나는 지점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죠? 그럼 그때 절대 등급을 읽으면 광도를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사인 별이 절대 등급이 작고요, 밝아요. 광도가 크다는 얘기예요. 반지름은 광도 계급이 사인 별이 육인 별보다 크다. 사실 이거는 당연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릴 때 광도 계급이 커지면 커질수록 별이 작아진다 그랬잖아요. 표면 온도가 같을 때라는 조건이 붙으면 더더욱 당연히 광도 계급이 사인 별이 반지름이 크다라고 해야 됩니다. 디귿, 광도 계급이 삼인 별은 오인 별보다 광도가 항상 크다. 자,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이때는 표면 온도가 같을 때라는 조건이 전혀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삼 그래프가, 자, 광도 계급 삼인 그래프가 오인 그래프보다 항상 모든 점에서 다 위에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문제는. 자, 삼은 제가 지금 따라 그리고 있는데요. 맨 위에 거니까 요거고요. 오는 이거예요. 오가 위로 꼬리가 되게 길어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비교하면 오인 지점, 오인 별이 광도가 큰 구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디귿은 틀려요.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그러니까 표면 온도가 같을 때라는 말이 붙었다면 디귿은 맞죠. 근데 그런 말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느 지점에서 서로 비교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광도계급 삼 별이 모든 광도계급 오인 별보다 광도가 크다라는 게 디귿에 대한 설명인데 그게 틀렸기 때문에 우리는 오답으로 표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 이 문제는 이제 실전 모의고사 오 회 십팔 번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그림은 두 별 기역과 니은이 방출하는 복사에너지의 파장에 따른 세기를 나타낸 것이다. 두 별의 광도는 서로 같고 분광형은 F랑 O 중에 하나이다. 자, F랑 O. 근데 이제 순서는 오비에이에프, 지케이엠이죠. 그럼 O인 애가 온도가 높고 F는 온도가 좀 낮게 나오겠죠. 그럼 그 온도를 뭘로 알려줬느냐? 파장으로 알려준 겁니다. 람다 max는 T분의 일이랑 비례, 그러니까 T에 반비례한다 얘기했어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온도가 높은 별은 이 최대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이 짧을 것이다. 얘가 O고 니은이 F다 라는 거죠. 자, 기역은 B 필터보다 V 필터를 통과한 별빛이 밝다. 아니에요. A를 기준으로 A가 이제 색지수가 영이니까 왼쪽은 색지수가 마이너스, 이쪽은 플러스인데 색지수를 B 마이너스 V로 정의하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라는 거는 B가 V보다 등급이 작다. 즉 B필터 통과량이 더 많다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죠. 니은 태양이 최대 세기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은 람다와 사 람다 사이이다. 자, O랑 F 사이에는 B랑 A밖에 없거든요. 근데 태양은 G형입니다. G. 그래서 따라서 태양은 사 람다보다도 더 긴 파장에서 최대 에너지를 방출한다 해야겠죠. 니은도 틀렸고요. 디귿, 반지름은 니은이 기역보다 열여섯 배 크다. 자, 이 열여섯 배라는 게 대체 어디서 나온 조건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파장 길이가 네 배가 차이 난다는 거는 온도가 네 배 차이 난다는 거예요. 자, O가, 자, F가 표면 온도가 T라고 할 때 O는 사 티라는 거죠. 근데 둘의 광도는 서로 같다고 했습니다. 광도는 아까 선생님이 말했듯이 R제곱 T네제곱에 비례하는데, 자, 똑같다고 했잖아요. 그럼 사 티를 네 제곱 시키면 사의 네 제곱 T 네 제곱 되겠죠. 사의 네 제곱이라는 거는 이백오십육이고 다르게 표현하면 십육의 제곱입니다. 근데 지금 남은 게 R제곱이거든요. R제곱. 그죠? R제곱을 했을 때 똑같으려면 F가 십육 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십육 제곱은 사의 네 제곱 해가지고 똑같이 지워서 똑같은 광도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반지름은 니은, F 별의 반지름이 O 반지름보다 열여섯 배 커야만 광도가 서로 같고 저 온도 관계도 네 배 차이가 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정답은 이 번 디귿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갖고 온 이유는 아까 봤던 이 B필터, V필터 노골적으로 준 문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B필터, V필터, B V 그 등급 얘기만 계속합니다. 근데 실제로 문제에 적용될 때는 길게 얘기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렇게 B필터보다 V필터를 통과한 별빛이 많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버리면 우리가 제대로 이해해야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십일 강 네 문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혹시나 어려운 문제가 있었다면 더 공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 십이 강으로 뵙겠습니다.